오늘은 남천해변시장에 있는 감성뿜뿜 디자인템 생활용품점 요술램프를 찾아가 봤어요. 평범한 생활용품에 질렸다면 지금 바로 요술램프로 달려와야 해요. 왜냐고요? 요술램프에는 유니크한 디자인 소품들과 생활용품, 주방용품 등이 가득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니까요. 엣지 있는 디자인 찻잔이랑 머그컵, 텀블러, 냄비, 후라이팬, 찬합, 수저 등등 이쁜 용품들이 많이 있어요. 감성 생활용품을 찾는다면 여기로 와야 해요. 당신의 공간을 분위기 있게 꾸며줄 벽시계, 조명 스탠드도 있고요. 감성 디자인의 바구니들과 데일리 가방, 그리고 일상을 편안하게 해줄 슬리퍼, 원피스, 앞치마, 잠옷 등의 홈웨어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요술램프는 프리미엄 수입용품 전문점으로 트렌디하고 친절한 사장님의 안목이 돋보였어요. 갈 때마다 새롭고 예쁜 아이템들이 잔뜩 업데이트되어 있어서 늘 설렘이 가득해진답니다. 내 집을 나만의 감성 공간으로 만들고 싶을 때, 친구 집들이 선물 고를 때, 그냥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남천해변시장 요술램프로 놀러오세요.